안녕하세요. 김지현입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어떤 기업은 성장하고 어떤 기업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제가 그 위기를 겪고 있는 기업 중에서 안타까운 기업이 하나 있어요. 바로 어디냐면 장난감 완구와 인형을 만드는 회사들이에요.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애들이 옛날 같지가 않아요. 옛날에는 이 장난감 완구나 인형 사달라고 졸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스마트폰, 태블릿 하나 던져주면 게임에 완전히 푹 빠져 삽니다. 인형보다는 인기 모바일 게임인 애니팡의 하트를 달라고 하는 게 요즘 아이들이에요. 실제 이 같은 시장의 변화에 장난감 완구를 만드는 기업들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삼고 있는 기업도 있습니다. 오르보릭스라고 하는 기업이 있어요. 이천십 년도 초에 설립된 장난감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스피로, 올리 이런 로봇 장난감을 만드는 스타트업이에요. 로봇 장난감입니다. 이 스피로라고 하는 이 장난감은 아이오에스, 즉 아이폰 그리고 안드로이드가 탑재된 스마트폰에서 혹은 태블릿에서 블루투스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내 스마트폰에서 바깥에 있는 장난감 완구를 조작할 수 있는 거죠. 이 스피로 본체 안에는 엘이디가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막 색깔이 왔다 갔다 합니다. 발광하거든요. 안에 있는 빛이. 스마트폰으로 조정해요. 앞, 뒤, 좌, 우 이렇게 이동할 수 있거든요. 골프공보다 조금 더 크게 생겼습니다. 이 장난감을 스마트폰을 막 굴리면 초당 약 한 이 점 일 미터 정도 속도로 생각보다 빠르게 막 굴러갑니다. 심지어 물에서도 동작이 가능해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걸 동작하는 알고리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일반적으로 소프트웨어나 서비스 기반에 집중되어 있는데 반면 신기하게도 이 기업이 하드웨어를 제조하는 시장에 뛰어들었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더 중요한 건 그 장난감이 그냥 장난감이 아니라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연결되는 사물인터넷 장난감이라는 것에 주목해야죠. 이천칠 년 아이폰 출시 이후 이천구 년도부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 본격적으로 출시되면서 많은 스타트업들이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의 앱을 앞다투어 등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아이티 관련된 창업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앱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마치 이천 년경에 이 웹 서비스에서도 웹 홈페이지를 만들면서 다양한 창업들이 이루어졌던 것처럼 이 모바일 앱 시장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스피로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그런 앱이 아니라 오히려 하드웨어를 만들어서 새로운 창업을 하고 있다는 게 우리가 주목할 점이라고요. 이 스피로를 조작할 수 있는 에스디케이, 이 에스디케이가 뭐냐면 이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를 뜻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폰에서 앱을 만들려면요, 애플에서 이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라고 하는 에스디케이를 외부에 오픈해줘야 돼요. 그 개발 키트가 있어야 그걸 가지고 아이폰의 앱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스피로도 장난감 완구 회사가 이 에스디케이를 제공합니다. 왜? 이 스피로라고 하는 이 장난감 완구를 다른 외부에 있는 업체들, 즉 다른 앱에서 이걸 이용할 수 있도록, 즉 제어할 수 있도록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아이폰과 같은 일종의 새로운 생태계를 만드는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스피로의 전략 때문에 스피로를 이용해서 게임이나 교육용 앱을 만드는 외부에 있는 서드 파티, 즉 외부 서비스 사업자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스피로의 에스디케이는 꾸준하게 진화되고 있습니다. 스피로를 스마트폰 카메라를 딱 비추면요, 이 스피로가 바뀌어요. 동그란 골프공이 아니라 새로운 디지털 캐릭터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캐릭터가 움직입니다. 이걸 가리켜 증강현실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술을 이용하게 되면 현실과 디지털이 통합되어서 입체적인 사용자 경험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이 기술이 더 나은 형태의 스마트폰 앱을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주거든요. 게임이 더욱더 즐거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피로를 이용한 다양한 앱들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근데 참 재밌죠. 스피로는 그냥 하드웨어 만드는 제조사거든요. 근데 그 제조조차도 이제는 바뀌어가고 있는 거예요. 즉 장난감 완구조차도 스마트폰처럼 에스디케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를 오픈해서 외부에 있는 서비스가 이 장난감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플랫폼 전략이 장난감 완구 회사도 만들어지는 거죠. 사실 이 스피로의 즐거움은 스피로가 제공하는 앱만으로 제공하면 사실 재미가 별로 없어요. 금방 싫증 나거든요. 근데 스피로의 에스디케이를 이용한 수많은 앱들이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스피로를 계속 지속적으로 이용하게 되고, 이용하다 보니까 더 재밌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스피로를 더 많이 구매하게 되고, 이런 선순환의 효과가 등장하는 겁니다. 새로운 개념의 장난감에 대한 투자는 스타트업들만의 시도는 아니에요. 큰 회사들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기존 기업들. 바비 인형을 만드는 미국의 마텔이라고 하는 엄청난 큰 기업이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이천십 년도부터 매출이 줄어들고 있어요. 왜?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애들이 인형에 관심이 없거든요. 스마트폰에 있는 게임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마텔의 매출이 줄어드는 거죠. 마텔은 어떻게 해야 되죠? 혁신해야 되죠. 어떻게? 새로운 개념의 장난감을 만들었습니다. 그 장난감이 바로 앱티비티라고 하는 신개념의 장난감이에요. 이 장난감을 태블릿에 딱 올려놓게 되면 태블릿 안에서 돌아가고 있는 게임 앱이 이 장난감 자동차를 인식합니다.
예를 들면 배트맨 게임을 딱 실행하고 배트맨 A 장난감을 딱 올려놓으면 배트맨 A가 도끼를 쓸 수 있어요. 배트맨 B를 올려놓으면 레이저 총을 쓸 수 있어요. 손가락을 가지고 하면 도끼나 총을 쏠 수 없고 주먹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배트맨 A와 B가 가격이 달라요. 원가는 똑같은데 A는 삼천 원에 팔고 B는 오천 원에 팔죠. 근데 오천 원에 팔려요. 왜? 디지털의 가치가 다르기 때문이죠. 디지털의 가치가 달라서 아날로그 완구의 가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레이싱 게임 앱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스포츠카를 올려놓는 것과 트럭을 올려놓는 것과 세단을 올려놓는 것과 장난감의 종류가 올려놓는 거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도 달라지고 레이싱에서의 자동차의 속도도 달라지죠. 한마디로 말하면 바깥에 있는 아날로그 장난감과 태블릿 안에 들어가 있는 소프트웨어 게임과 이 두 가지가 상호 연동이 된 거죠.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만나서 새로운 시너지와 입체적인 체험을 제공하는 겁니다. 오르보틱스나 마텔은 기존 제조사가 가져야 되는 게 과거에 하드웨어를 잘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새로운 플랫폼, 새로운 소프트웨어, 이런 기술이라고 하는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기존의 제조는 물건을 어떻게 하면 더 값싸게, 품질 좋게 제공할까? 이것이 핵심 경쟁력이었거든요. 원가를 어떻게 하면 낮출까? 제조와 물류, 유통, 이런 혁신을 어떻게 할까? 디자인과 성능은 어떻게 하면 더 높일 수 있지? 이런 기술 투자에 주력했던 게 기존의 제조 전략이에요. 하지만 앞서 살펴봤던 오르보틱스나 마텔에서 제조가 바뀌어야 될 것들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제조 이 점 영, 사물인터넷 시대의 제조는 물건과 디지털이 연결되는 것이고, 더 중요한 건 그 물건이 외부에 있는 다양한 형태의 디지털 기반의 서비스 사업자들과도 연동돼서 돌아가는 ecosystem, 즉 플랫폼이다. 그래서 중요한 기술력은 하드웨어 기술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플랫폼 기술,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기술, 이것이 앞으로는 사물인터넷 시대, 제조 이 점 영 시대의 가장 중요한 핵심 경쟁력이 될 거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